어, 지금부터 어, 방역조치 조정 및 오늘 브리핑에 대해 잠시 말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에는 홍남기 경제.
오미크론의 확산이 점차 증가하고 새로운 위험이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미크론은 이번 달 내에 앞으로 이 주 내외에 델타를 대체하여 우세종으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설 연휴를 고려하여 앞으로 삼 주간 사적 모임 현행 사 인에서 육 인으로 완화하되 그 외의 조치는 현행 그대로 유지하기로 하였습니다. 방역패스 위반업소에 대한 원스트라이크 처벌 절차를 합리화하고 불가피한 예방접종 예외 사유를 확대하는 등 현장에 요구가 많은 방역패스의 개선사항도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오미크론 발생이 높은 국가의 직항편 중지 등 해외 유입을 차단하고 병상과 생활치료센터, 검사기관 등을 늘리겠습니다. 경증 환자는 지역 내에서 동네 병의원 중심으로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체계로 전환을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우선 피씨알 검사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등 고위험군에 더욱 집중하겠습니다. 검사는 동네 병의원의 역할을 확대해 신속 항원검사도 본격 시행하겠습니다. 역학조사는 자기기입 방식을 도입합니다. 접촉자 조사 범위는 고위험 대상 중심으로 단계적으로 효율화해 나가겠습니다. 오미크론의 특성과 사회경제 인력 유지를 고려하여 확진 후 격리 기간을 십 일에서 칠 일로 단축하겠습니다. 백신과 먹는 치료제를 차질 없이 도입하는 한편 필요시 추가 확보도 추진하겠습니다. 고위험군 대상으로 사 차 접종도 신속하게 검토하겠습니다. 이 주 앞으로 다가온 설 연휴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규모 인구의 이동과 만남으로 인해 오미크론 확산이 폭증하고 고령층이 대거 감염되는 상황이 나타날까 가장 우려하고 있습니다. 설 연휴 기간에 고향 방문과 여행 등의 이동을 최대한 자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불가피한 귀향에는 삼 차 접종을 하신 분들만 소규모로 짧은 시간만 방문하시기를 권고합니다. 고령의 부모님이 아직 삼 차 접종을 받지 않으셨다면 부모님의 안전을 위하여 귀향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부는 설 연휴 기간 감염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한 특별 방역 조치를 시행하겠습니다. 철도 승차권은 창가 좌석만 판매하며 연안 여객선의 승객, 승선 인원을 오십 퍼센트로 권고합니다. 고속도로 통행료도 정상적으로 징수하며 휴게소 내에 취식을 금지합니다.
요양병원과 요양시설도 설 연휴 이 주간은 접촉 면회를 금지합니다. 성묘 봉안시설의 재래실을 폐쇄하고 실내 봉안시설의 사전 예약제를 운영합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송구스러운 심정입니다. 이번이 이러한 마지막 명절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여 방역관리에 전념하겠습니다. 직접 찾아뵙지는 못해도 전화나 영상으로 가족 간의 정을 나누시고 서로 간의 안부를 전하는 따뜻한 명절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잠시 장례 정리 후에 이어서.